뒤, 뒷목 잡고 내리는데요, 아저씨. 다 들어갔어요. 이백일 리터. 와, 이십팔만 원치 놓고 갑니다. 이제 이 돈을 회사에서 내줘요.
우석이도 똑같다는데 신도림.
와, 좀만 있으면 한 해가 가네요 벌써. 이거 한 개 챙겼고 목캔디 좀 챙겼거든요. 이거 영으로 바꾸고 둘 다 영으로 바꿔볼게요. 자, 기사님 지금 아홉 시 사십사 분. 예, 올해 좀 알차게 보내셨나요?
맨날 일만 한 것 같아요.
아, 예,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연료 소모량 리셋. 아까 가득 채웠거든요, 연료는. 뭐 오늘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육백 킬로미터는 탈 것 같고 보니까, 그리고 좀 추우니까. 네? 아, 일단 갑니다. 자, 여기 덕수궁이에요, 덕수궁. 오늘 영하 십 도입니다. 예, 천천히 하세요. 봅시다. 지금 한 시 이십구 분에 휴게소는 왔고, 아, 정말 다행이네요. 지금 눈도 오고 추운데 운전하는 느낌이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, 제가.
무서워요.
커피 한 잔을 좀 나눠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버스에서 좀 자야겠어요. 피곤하네요, 저는 지금. 점검을 하려고 시동을 켰는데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, 반. 기름을 한 칠십팔 리터 정도 소비를 했어요, 지금. 올 한 해도 이제 행복한 한 해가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, 제가. 길이 막혀서 아예 못 가고 있어요, 지금. 아, 지금 저 혼자만 해보고 와서 지금 딱 여덟 시 됐어요, 뭐. 주문진 갑니다, 이제 주문진. 차가 안 가네. 한 열 시 정도에 도착을 했어요, 지금 이쪽에. 어, 양미리도 구워주네요, 이쪽에.
양미리 맛있지.
맛있죠?
몇 개?
현금만 돼요?
아니요. 카드도 돼요. 몇 개?
네.
한,
네, 두 개 주세요.
그럼 질려서 한 몇 년 안 먹어도 되겠죠? 어, 그럼 맞네요, 생각보다. 실컷 먹겠네.
음.
냉동 보관하고 드시면 돼요.
음. 아, 그, 지금 열한 시 삼십칠 분이거든요. 근데 사람 다 내려주는 게 다섯 시래요, 다섯 시. 뒤, 뒷목 잡고 내리는데. 여섯 시 십칠 분이에요, 저는. 이거는 반반 형이랑 나눠 먹으려고요. 맥주 같은데요, 뭔가? 아, 지금 다 도착하고 내-, 내려줬거든요. 지금 이제 여섯 시 삼십육 분에 끝났어요, 일이. 손님도 이제 없잖아요.
아마 쓰레기가 좀 있을 텐데 쓰레기 이쪽에 있고 좀 많네요. 어, 심각하네. 내일 치웁시다. 너무 힘들어요 지금. 내일에 제가 치우도록 하고 가봅시다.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. 셰리 오랜만이네. 어제 영상에서 말했었던 내일에 제가 이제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. 이거 참 지금 한 절반 정도 했는데 쓰레기 한 이만큼 나왔네요 또. 아, 그래서 바닥에 바닥에 모아야 되겠습니다 제가. 다들 재밌게 놀았나 보네요. 이런 흔적들이 남았습니다. 여기 제가 깨끗하게 한번 치워볼게요. 깜빡하고 못 찍어서 이제 다시 찍는데 어제 한 하루 종일 타서 한 오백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. 제가 백육십일 리터 썼거든요. 그 연비, 제가 얼마나 연비 운전을 했는가. 삼 점 오 킬로미터. 길 많이 막혔는데 뭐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뭐 양호하네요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